안녕하세요, 미트볼입니다. 어, 티비 캠으로 계속 방송 녹화를 하다가 오늘 다시 한번 그 잘 계속 버벅거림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다이어트가 칠 일 정도? 칠 일 정도 되고 오늘 팔 일째입니다. 팔 일째고요. 몸의 몸무게의 변화는 솔직히 말하면 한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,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. 오늘 아침에 화장실을 못 갔어요. 원래 항상 아침마다 가는데 다이어트 하는 중에 그 금식할 때 하루 빼고는 다 화장실을 갔거든요. 오늘 좀 늦잠을 자서 시간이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아무튼 조금 오늘 화장실은 못 갔지만 뭐 그거 빼고, 아, 항상 저는 몸무게를 아침에 화장실 간 이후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상태에서 몸무게를 재거든요. 그게 이제 본인의 몸무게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그 방법으로 거의 같은 시간에 그렇게 재는데 오늘 아무튼 화장실 못 갔어요. 그래서 지금 칠 일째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이틀 금식하고 오 일째 지금 그 밀가루 먹지 않는 부분으로 그리고 식이요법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. 이 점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왔다 갔다 해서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몸무게는 큰 변화는 많이는 없지만 제가 실제적으로 몸에서 느껴지는 반응은 좀 달라요. 일단은 가장 첫 번째는 붓기가 많이 빠졌어요. 그러니까 뭐 살이 찐 사람들은 많은 특징 중에 하나가 몸에 붓기가 많죠. 붓기, 그러니까 또 특히 여자들 분들 같은 경우 셀룰라이트가 많잖아요. 저는 특히나 이제 뭐 여기 보시면, 아이고 죄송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팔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 있죠. 이게 다 셀룰라이트거든요. 어, 제가 봐도 징그럽네요. 징그러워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곳곳에 다 있어요. 셀룰라이트가 많다는 건 몸에 염증이 많다는 거거든요. 몸에 염증이 많다는 거는 몸이 잘 부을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. 특히 저 같은 경우도 조금만 뭘 피곤하거나 저는 운동만 조금 강하게 해도 바로 몸이 더 붓거든요. 등산 가고 이러면 저한테 좀 더, 어, 제가 할 수 있는 거에 더 오버되면은 눈 밑은 이렇게 다크서클이 심한데 몸은 팅팅 부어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산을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저한테 좀 맞지 않은 운동법이기도 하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그래서 생각했던 게 해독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, 디톡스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틀 금식을 하고 지금 그 나머지 이후에는 최대한, 어, 나쁜 음식들, 어떻게 보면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들, 짠 음식들, 그리고 뭐 밀가루 음식들, 제 몸에 잘 맞지 않는 그런 음식들을 최대한 차단을 하고 제가 좀 저의 음식으로 먹기도 하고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하고 탄수화물은 줄이고 채소나 야채의 양은 좀 많이 늘리는 식의 식이요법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일주일 정도 됐을 때 피부에서 느껴지는 변화들이 분명히 있어요. 몸이 일단 많이 가벼워졌고요. 그리고 예전에 또 제가 이야기했는데 이쪽에, 이쪽 라인에 그 이만하게 알레르기가 생겼었어요. 제가 힘들고 막 이런 상태에서 제가 피부나 이런 부분은 큰 트러블이 없는데, 근데 그 부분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은데 막, 막 가렵거나 더 번지거나 막 하는 부분이 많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많이 또 나아진 상태고, 그리고 이제 붓기 이런 부분도 많이 빠졌고요. 붓기나 이런 부분도, 손에 이런 부분도 그전에는 여기가 땡땡했어요. 다리나 이런 부분도 땡땡하고 그냥 가만 앉아만 있어도 이게 혈-, 순환이 안 되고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다리가 팅팅 부어가지고 막 숨쉬기도 힘들 정도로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지금 많이 개선이 됐어요. 특히 이제 뱃살이 많이 빠졌어요. 뱃살 부분은 제가 피부로 느껴지게 아침에 딱 일어나서 배를 만져보면 그 전보다 정말 많이, 많이 헐렁해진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순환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 전보다는 훨씬 더 좋아지고, 어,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요. 사람이 내가 뭘 먹느냐에 따라서 정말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기분이 좋더라고. 그리고 이제 뭐 못해도 하루에 삼십 분 정도는 그냥 산책이나 빠른 걸음으로 걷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즐거운 거예요. 걷-, 걷고 있는 그 시간이 너무 즐겁고 막 그냥 웃음이 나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원래 잘 그렇지 않거든요. 운동 한번 하려면 나가는 게 너무 힘들고 막 이러는데 나도 모르게 막 그런 바이러스들이 정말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어트 정말 어렵게 하신 분들도 많은데 저는 다이어트가 정말 그렇게 힘들지 않고 있어요. 지금 아직 팔 일째긴 하지만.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식욕이 늘지 않았어요. 예전 같으면 이거만큼 먹으면 막 배고파가지고, 그리고 막 먹을 게 앞에 너무 많잖아요. 회사 가면은 과자랑 막 빵이랑 뭐 과일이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만큼 쌓여 있어요. 그러면 먹고 싶잖아요. 막 진짜 그거 막 너무 먹고 싶어갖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라졌어요. 그냥 보면, 아, 내가 먹으면 안 될 것들, 아, 혹시라도 먹고 싶으면 진짜 먹고 싶으면 딱 요만큼씩 먹거나 그냥 맛보거나 그냥 그 정도에서 끝나지 막, 어, 절제력을 잃어버리고 하지 않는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내 몸의 영양소 밸런스가 좀 잘 맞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내가 무기질이나 비타민이 부족해요. 그럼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내 몸은 막 무언가를 땡겨, 땡기게 해요. 뭔가를 먹고 싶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정말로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금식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수치를 좀 낮추는 거예요. 전체적으로 다 낮추다 보면은, 전체적으로 다 낮추다 보면은 좀 자연스럽게 식욕을 억제하거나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는 게 제 피부로 많이 느껴요. 아직은 솔직히 뭐 몸무게가 많이 빠지고 정말 막 이런 데 다 살이 빠지고 뭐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이게 한 한 달, 두 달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가면 내 몸에서 자연스럽게 내가 건강해질 수 있는 체질로 많이 바뀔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포기하지 않고 <laughs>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그 전에 한 칠 일 정도 먹었던 음식들은 거의 다 올렸고요. 중간중간에 이제 촬영했던 부분들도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저녁에만 이제 방송을 하니까 그거는 영상을 막 편집을 하는 중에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래서 계속 못 올리긴 했었, 했었어요. 어, 아무튼 그래서 제가 칠 일 정도 그런 피드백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가 <laughs> 영상을 좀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남기게 됐네요. 음, 오늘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, 어, 이제 제가 방송을 끝나거나 이러면 저도 공부를 좀 하고 조금 더 유용한, 어, 다이어트 정보를 좀 제공하고자 여러분들과 어, 공부를 좀 하려고 해요. 저 스스로도 공부도 좀 하고, 조금 전에 이제 떨어진 책인데, 떨어진 책인데.